풍부한 먹거리로 세계 3대 미식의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페인의 비만율은 유럽 국가들 중에서도 현재의 낮은 편에 속하는데요. 무려 하루에 5끼를 먹고 저녁은 9시부터 시작한다는 스페인 사람들. 그런데도 어떻게 건강을 지키는 걸까요? Por supuesto, con aceite de oliva. Nada de, de productos eh, precocinados. Nosotros no tenemos ni que Sabemos comprar, sabemos cocinar. O sea, que, que eso es fundamental. Fundamental. Sí. Sí. Todo tipo de deportes. Sí. Deportes. Eh. deportes. Yo ya tengo 72 años y ese es el secreto. No, no ha nada. corrido muchas maratones. 특히, 겨울로 접어들면 특별한 야외 활동을 즐긴다는데요. 수도 마드리드에서 2시간 정도 떨어진 도시 사라고사. 무려 200여 년의 역사를 간직한 천연 온천 호수가 펼쳐져 있습니다. Pues aquí vengo a nutrir mi salud. Porque es un lugar de recreo y de b i e Procuro cuidar, me parece muy saludable. Podemos hacer baños en este lago, que es un lago natural caliente, de agua caliente. Hacemos también unos tratamientos. Bueno, nos cuidamos bien y bien para el alma y para el corazón y para el cuerpo. 때문에 고대부터 그 영향을 받아 목욕 문화가 발달했는데요. 온천은 단순한 목욕이 아닌 치유의 개념으로 온천 요법이 유행이었습니다. 과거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오고 있는 스페인 사람들 철저한 건강관리 덕분에 스페인 사람들의 심혈관 질환 사망률 역시 낮은 편입니다. 진정한 건강대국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 스페인 이곳은 마드리드 시내에 위치한 대형 마트입니다. 신선하고 다양한 종류의 수산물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데요. 스페인 연안의 지중해는 파도가 낮고 어종이 풍부한 특성 덕분에 2000여 년 전부터 어업이 발달했습니다. <목소리> 다양한 수산물 중에서도 비만에 대처하기 위해 특별히 즐겨먹는 것이 있답니다. 손님 대부분은 이 맛을 꼭 즐기기 위해 이곳을 찾는다는데요. 스페인의 3대 요리로 불린다는 이 음식. 도대체 뭘까 궁금해지는데요. 바로 문어입니다. 이 과정은 문어를 부드럽게 만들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문어구이 위에 소금과 올리브유를 뿌린 스페인식 문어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이 외에도 점인 문어, 데친 문어 등 종류도 다양해 대중적으로 즐기는 음식입니다. <목소리도> 사실 스페인 하면 유명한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이비리코인데요 1인당 육류 소비량도 엄청납니다 한국보다 무려 30kg이 많은데요 스페인의 오랜 식습관으로 자리 잡은 고열량의 육식문화 그로 인한 비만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항산화 식단 섭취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